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장 최민희 의원이 말이죠. 국회 본회의장에서 휴대폰으로 딸 결혼식 축의금 내역을 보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 메시지에는 대기업과 피감기관 대표들의 이름과 100만 원부터 수십만 원의 축의금 내역이 담겨 있었습니다. 최민희 의원 측은요, 축의금을 돌려주기 위해 보좌진에게 지시하는 내용이라고 얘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국회 상임위원장이 말이죠. 힘이 있잖아요. 권력이 있잖아요. 의원 권력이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 국정감사기관의 국회에서 자녀 결혼식을 여는 것 자체가 바람직합니까? 옳지 않은 일이죠. 한 달 전 국정감사기관에 국회 결혼식을 여는 문제는 부적절하다고 지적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최민희 의원은 결혼식 장소를 바꿔야 했어요. 자, 그게 어렵다면 축의금과 화환이라도 받지 않았어야 하는 것이 도리 아닙니까? 자, 이렇게 축의금도 안 받고 화환도 안 받았다면 이런 논란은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많은 공직자와 국회의원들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최민희 의원은 결혼식 이후에도요, 자기 모르게 자녀가 국회에 예약을 했다거나 양자 역학 공부 때문에 자녀 결혼식을 신경 쓸 시간이 없었다. 이런 식으로 납득하기 힘든 해명도 했습니다. 직접 청첩장을 돌린 적이 없다면서 눈물까지 흘렸죠. 쇼를 해도 대단한 쇼 아닙니까? 여러분 기가 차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국회 본회의장에서요, 축의금 내용을 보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힌 것입니다. 자, 최민희 의원 해명대로 축의금을 돌려주라고 보좌관에게 지시한 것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보좌관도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지 않습니까? 에? 아니, 자신의 경조사 축의금 정리 같은 사적인 일을 시킨 것은 공사 구분이 없는 갑질에 가깝습니다. 아니, 보좌관이 국회에 관련된 일을 해야지 사적인 일을 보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젊은이들이 반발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특히 젊은이들이 대학을 나와서 취업이 안 되잖아요. 이런 젊은이들이 반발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축의금 액수가 적습니까? 일반인의 기준을 한참 넘었어요. 우리 가족이라든가 또 친척이라든가 친한 친구라 하더라도요, 축의금 100만 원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있는 사람한테는 뭐 별거 아니지만 없는 중산층 서민들 100만 원 큰 돈입니다. 아, 보통 친척이 결혼해도 말이죠, 100만 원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최민희 의원은 일단 뭐 930만 원 돌려주고 뭐 추후 더 돌려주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회 상임위원장이면 애초에 이런 일을 만들지 말았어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얼마 전에 국회 본회의장에서 보좌관 명의로 주식 차명거래하다가 지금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국회의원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은 상임위원장직을 그만뒀어요. 법사위원장이었죠. 네. 그리고서 이제 추미애 의원이 법사위원장 간 거 아니에요. 지금 여전히 다른 상임위에서 말이죠, 피감 기관들의 잘못을 추궁하고 있는 건 사실 아닙니까? 도대체 누가 누구를 나무란다는 것입니까? 희극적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 정치권에서는 뭐 보좌관에게 변기 수리를 시켜도, 상임위 도중에 뭐 코인 거래를 해도 공천을 받아가지고 재선도 하고 삼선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국회입니다. 이게 정치권입니다. 그리고 이런 정치가 양극단으로 갈리다 보니까 말이죠, 좌편이다 우편이다 이렇게 갈리다 보니까, 진보 보수로 갈리다 보니까 우리 편이 하면 무슨 잘못을 해도 무조건 봐주기 때문에 의원들의 윤리도 범죄 수준으로 추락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피감기관들을 국회의원들 말이죠, 상임위원회에서 말이죠, 피감기관들을 호통치고 모멸적인 언사를 하는 의원일수록 자신의 윤리 수준은 바닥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말하지 않아도 누군지 알 수 있겠죠? 네. 법사위원 중에 정무위원 중에도 그런 의원들이 있어요. 여러분, 내 국회의원 나리들에게 말이죠, 마지막으로 헌법과 국회법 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헌법 46조 1항에는 뭐가 있나요? 국회의원은 청렴의 의무가 있어요. 네?
과연 국회의원 300명 중에 청렴한 국회의원이 과연 몇 명이나 될지 의문이 갑니다. 이항입니다. 국회의원은요, 국가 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서 직무를 행하도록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은 자기 지위를 남용하여 국가 공공단체 또는 기업체와의 계약이나 그 처분에 의하여 재산상의 권리, 이익 또는 직위를 취득하거나 타인을 이용하여 그 취득을 알선할 수가 없도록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2대 국회의원들 뭐 1선도 있고 재선, 3선, 뭐 다선 의원이 많이 있지만 특히 초선 의원도 많습니다. 여러분, 국회법 24조에 의해서 선서하지 않았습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의원은 임기 초에 국회에서 다음과 같은 선서합니다. 뭐라고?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하여 노력하며 국가 이익을 우선으로 하여 국회의원의 직무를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한다고 선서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국회법 제25조에는 국회의원은 품위 유지 의무가 있습니다. 의원은 의원으로서의 품위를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입법기관인 국회가 말이죠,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모범을 보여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민주당에서는 최민희 의원을 말이죠, 감싸기만 할 게 아닙니다. 민주당 당 차원에서 단호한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민희 의원은 지금 맡고 있는 직책이 뭡니까? 응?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장 아닙니까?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에? 사표 내야 돼요, 사표. 국회의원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에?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